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경대학교 모델연기 전공 25기 곽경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모델 연기 전공 26기 우윤서입니다.
초면이신가요?
네, 저희 후배님 오늘 처음 뵙습니다.
네, 오늘 처음 뵙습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여러 질문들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정보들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시 시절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제가 입시 학원에 다녔는데요. 하루도 빠짐없이 갔어요. 태풍 와서 지하철이 안 다니는 하루 빼고는 다 갔는데, 그렇게까지 열심히 할 그게 있었나, 좀 쉬엄쉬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추억이잖아요. 입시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막연하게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아서 좀 즐기면서 하면 어떨까.
좀 뭔가 부끄러움도 많이 타고 했어서 연기 준비하는 게 좀 많이 부끄럽고 그랬는데 옆에 누가 있든 막 신경 쓰지 말고 최선을 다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는 말을 해줬을 것 같습니다. 졸업 후에 진로 및 꿈, 모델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데까지 계속 하고 싶고 그냥 저의 막연한 꿈 중 하나긴 한데 뭔가 사업 같은 것도 해보고 싶어요.
멋있네.
선배님은 어떠신지?
저는 이제 일단 군대를 가야죠. 네, 군대를 가야 돼서 군대 먼저 가서 좀 몸이랑 마음이 건강해지면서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생활 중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축제? 제가 연예인을 실제로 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이번에 데이식스 분들이 오셨는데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 1학기 때 워킹 수업이 끝나고 남는 시간이 있었는데 친구들이랑 여기 학교 앞에 동방칼국수랑 맛있는 데가 많잖아요.
동방칼국수.
수업 끝나고 나서 막 점심 먹거나 그런 거? 그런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모델 연기 전공에 지원하게 된 계기.
저는 이제 모델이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친구가 무슨 웹툰을 보여주면서 너 닮은 애가 있다, 한번 봐봐라 해서 봤는데 주인공이 이제 모델의 직업을 갖고 있는 그런 주인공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다 보니까 되게 재밌을 것 같다. 그럼 혹시 대학교 학과에 있을까? 하고 이렇게 찾아보다가 서경대학교가 있는 거예요. 이제 인터넷에 입시학원을 찾아보고 입시학원에 가게 돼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혹시 그 웹툰이 어떤 웹툰인지 기억나세요?
스피릿 핑거스라는 웹툰이거든요.
아,
재밌더라고요.
닮으신 것 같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입시 시절 썰.
면접 때를 뭔가 생각이 나는데 이런 실기 같은 면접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연습을 하시는데 저 혼자 쭈뼛쭈뼛 서 있었던 그런 <laughs> 기억이 나고 그 막 가번호 막 몇 분 몇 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막 이름도 말하면 안 된다, 뭐 어디 출신인지 이런 거 말하면 안 된다 하셔가지고 되게 겁먹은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죠. 그죠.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는 그런 정보를 말하면 안 되는데 몇 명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가번호 46번이다 하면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46번이다, 6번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뭐 곽경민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바로 탈락. 자신이 어디 학교 나왔는지 뭐 이런 거를 교수님들이 알게 되면 뭔가 부정행위처럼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 점들을 이제 방지하고자 오로지 실력으로만 뽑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델 연기 전공을 소개해 주세요. 이게 제일 먼저 나와야 되는 질문 아닌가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모델 전공이 있는 학교가 두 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서경대학교 1등, 동덕여대 맞나요?
아,
근데 이제 남자분들은 여대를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경대가 최고다. 일단 교수님들부터 보시면 굉장히 대단하신 교수님들이에요. 저희 강신 교수님은 커리어도 되게 많으시고 책도 쓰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훌륭하신 교수님이 좋은 수업을 가르쳐 주시고요. 또 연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연기 수업도 하면서 매 학기마다 공연도 이렇게 올리거든요. 그런 수업에 있어서도 되게 좋은 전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보면 제일 뭔가 유명하거나 좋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서경대학교 모델 연기 전공에 오셔서 같이 수업도 듣고 꿈도 이루고 많은 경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학했을 때 학교 및 학과 첫인상과 후인상. 저는 되게 약간 친구들이 무서웠는데 근데 알고 보면 그냥 키만 큰 것뿐이지 다 착하고 순하고 약간 귀여운 그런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더 빡센 느낌? 그 같이 영화를 만드는, 똑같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영화를. 그래서 좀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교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 이 엄청난 완성품이라기보다는 새로 만난 친구들이니까 뭔가 좀 같이 활동을 하면 빨리 친해지지 않을까, 뭔가 이런 취지로 재밌게 연기를 가르쳐 주시고 싶으신 마음에 그런 과제를 하는 게 아닌가. 다이어트 하시나요?
그냥 급하게 뭔가 내 몸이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그때 집중적으로 막 라인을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자극적인 건 안 먹으려고 하고 그냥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서 유튜브를 많이 참고하는 것 같아요. 그 땅끄부부의 하루 7분 개미요리 만들기였나?
네?
그것도 진짜 엄청 많이 봤고 패션위크나 그런 시즌이 좀 다가오거나 자기가 해야겠다고 느낄 때는 그냥 각자 알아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작품, 드라마 및 영화.
뭐였지? 인터레스트였나?
인저스텔라?
아, 인터 뭐라고
인터레스트? 핀터레스트 아니에요?
아, 이거 보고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지?
<laughs> 네, 맞아요.
약간 이런.
인터레스트가 참 재밌긴 해요. 그죠? 제가 영화 진짜 좋아하는 게 있어요. 나홀로 집에라는 영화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 100번 봤어요, 진짜. 대사도 막 줄줄 외울 정도로. 아무튼 약간 그 동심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좋아해서. 뮤지컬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저는 뮤지컬 보다가 자가지고.
그 잘 수가 있어요? 뭐 이어폰 끼고 자는 거예요?
아, 약간 그렇게 긴 거를 못 보겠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선배님과 같이 질문에 대한 응답을 해봤는데 이제 입시를 준비하시는 학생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거의 뭐 1년 정도 준비하셨을 텐데 긴장하지 마시고 오셔서 준비한 만큼 교수님들 앞에서 잘 보여주셔서 저희 후배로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서경대학교 원서 접수 기간은
2024년 9월 9일부터 9월 13일까지입니다.